쑥대머리 한톨 김중열 시 n 낭송. 옥중이라 임 못 보니 망부석 부수어서 차라리 흐놀리라. 금수저 옥수저 흙수저로 모두어 부수어 억장 속에 녹여볼래. 저고리 헤치어 댕겨볼까. 변사또 패거리들 유혹에 진탕질로 낭군을 못 보니 두 눈을 가리울래. 월매 수청들라 하지 마오. 향단아, 방자야, 아무개야, 상사목 너머에도 한양 소식 없더냐. 뽕을 따던 연을 캐던 어찌 이리 무심타 하련가만, 한양 간 낭군 보고지고 꿈속이랴. 능청맞은 몽룡이 못 잊었어. 쑥대머리 한 품어 혼으로 떠돌까나.